남자친구는 있을 것 같은데?
없어요.
없어?
<laughs> 네.
민국은 대놓고 얘기하던데.
이때요?
어.
어?
벌써 두 번이나 차였어?
어?
벌써 두 번이나 차였어?
아, 그때 내가 두 번이나 차였다고? 아유, 진짜.
두 번이나 차였어?
아빠 닮아서 많이 차이고 다니는구나.
그런가 봐.
아유, 정말 속상하네.
속상해 죽겠어 아주 그냥.
아유, 민국이.
아이, 좋아하는, 좋아한다고 고백하면 애들이 다 전학을 가네. <laughs> 어, 누가 해코지 않아?
아유, 에휴.
어, 그래서 약간 좀 슬퍼했어, 두 번이나.
아, 참.
그래서 멀, 멀리 보라 그랬지 내가 멀리.
그 달래줘야 되는데. 내가 좀 달래줘야지.
어. 우리 민국이는 방문을 기, 기, 잠가요.
컸어, 컸어.
벌써
어, 그래서
야, 그때 보니까 뭐,
드디어.
어,
뭐 필요한 거 없으십니까?
어, 봤지, 봤지.
또 뭐 완전 어른이야, 민국이.
어, 야.
봤잖아, 그때, 그날.
어, 컸더라 진짜.
어.
그래서 민국이 엄마가 방문이 잠겨 있으면 나한테 와서 물어봐. 남자애들은 왜 방문을 잠그냐고. 그래서
남자들은 왜 방문 잠글까요?
난 안 참가.
<laughs>
아, 이 사람 잠가요?